안녕하세요. 저는 중고등부 변혁 학생입니다. 먼저 이번 이십 기 전도폭발 훈련을 은혜롭게 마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전도폭발을 하기 전에는 전도가 필수가 아닌 선택사항이고 멀리 살아서 어쩔 수 없이 못한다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전도폭발 훈련을 받으니 구원에 대한 확신과 이유에 대한 믿음이 생기고 이를 통해 전도에 대한 열정과 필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전도폭발을 하기 전에는 학교 친구들에게 우리 같이 교회 가자 라고 하면 거절당하거나 저를 이상하게 여길까봐 걱정되었습니다. 정말 교회에서와 학교에서의 저의 모습이 달랐습니다. 하지만 이번 기회로 정말 하나님께서 저에게 구원에 대한 확신을 주셔서 더욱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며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더욱더 담대하게 전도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또한 전도폭발 훈련 과정의 다양한 성경 말씀과 예화를 통하여, 통해서 전도가 중요한 이유와 전도의 핵심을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전도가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저처럼 전도하고 싶어도 거절당할까봐 두려워서 구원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거나 잘 모르겠어서 이상하게 볼까봐 또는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등 다양한 이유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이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맞지만 우리를 위해 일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믿으며 더욱더 담대하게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비록 전도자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없더라도 결국 일하시고 계획해 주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 이번 칼갈이 전도에 대해 말씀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번 칼갈이 전도 때 하나님께서 덥지 않은 날씨를 주시고 비를 주시지 않아서 적당한 기온으로 전도할 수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칼갈이를 통한 전도는 처음이라 긴, 떨리고 긴장되었지만 제가 생각한 것과는 다르게 많은 분들께서 제 복음 제시를 잘 들어주시고 또 복음 제시를 듣고 구원에 대한 확신을 가지신 분이 많으셨습니다. 또한 칼을 가는 시간 동안 복음 제시를 하며 그분의 고민과 기도 제목들을 들어드리고 기도하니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비록 몇몇 분들은 아직 구원의 확신이 없으신 분들도 계신데 그분들 모두 하나님께서 일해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그때를 주실 것이라고 소망합니다. 그리고 전, 전도폭발 훈련 중에 저는 저희 반에 있는 가장 친한 친구를 전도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친구는 서초동에 살아서 저희 집과도 멀고 교회와도 멀었습니다. 또한 이 친구는 사실 코로나 전까지는 부모님과 함께 교회에 다니다 코로나 이후부터는 부모님만 다닌다고 하셨, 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았고 약속을 잡아 결국 그 친구는 해피데이 날 우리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친구는 처음에는 조금 낯설게 느껴졌을 수 있지만 저는 이번 기회에 새 친구를 전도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뒤 그 친구는 저희 교회에 다시 못 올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코로나 전에 다니던 교회를 부모님과 다시 같이 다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듣고 살짝 아쉬움도 있었지만 그래도 정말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를 다니지 못하더라도 저를 통해서 제 친구가 마음이 변화되고 정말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는 채플 시간이 있는데 그 시간에서도 그 친구가 활발하게 찬양하고 율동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노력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시고 하나님의 계획에 맞추어서 일해 주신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이번 전도 폭발 훈련을 통해 전도가, 전도에 대한 자신감을 얻게 되었고 앞에서 말했듯이 복음을 전하는 것은 제가 하는 것이지만 결국 일하시는 분은 하나님이, 하나, 하나님임을 분명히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일은 누구나 할 수 있고 또한 반드시 해야 함을 믿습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감사합니다.